어둠 속에서 빛나는 파란색 드레스를 입은 신데렐라. 계단 아래에서 마법의 먼지가 휘날리며 그녀의 운명을 바꿉니다. 유리구두를 신는 순간 시계탑에 거대한 종이 울리기 시작하죠. 첫 번째 종소리는 깊고 울림 있어 마치 시간의 경고처럼 느껴집니다. 신데렐라는 희망에 부풀어 있지만 어딘가 불안한 예감이 그녀를 스칩니다. 마법은 선물일까? 저주일까? 종소리가 멈추고 모든 것이 너무 아름답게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황금빛 볼룸에서 신데렐라와 왕자는 마치 꿈속처럼 춤을 춥니다. 주변의 모든 것은 흐릿해져 마법의 시간임을 느끼게 하죠. 그러나 창문 너머로 시계탑의 종이 두 번째로 울립니다. 종의 그림자가 신데렐라를 향해 드리우며 유리구두에서 모래 같은 빛이 흘러내립니다. 그녀는 서둘러 도망쳐야 한다는 절박함에 휩싸이죠. 왕자의 품에서 빠져나오며 마법이 점차 사라지는 것을 느낍니다. 시간이 그녀를 잡아먹기 전에 어서 달려야 합니다. 계단에서 넘어지며 신데렐라는 한쪽 구두를 잃습니다. 그 순간 시계탑의 종이 세 번째로 울리죠. 유리구두 안에 있던 그녀의 발이 빛의 입자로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공포에 질린 그녀는 사라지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볼 뿐입니다. 모든 마법의 빛이 꺼지며 어둠이 왕국을 집어삼킵니다. 신데렐라는 마지막 순간까지 달렸지만 시간은 무자비했죠. 세 번의 종소리 이후 그녀는 영원히 추억 속으로 사라집니다. 유리구두만이 그녀의 존재를 증명하죠.